안녕하세요. 타마입니다. 오늘은 나토리 호겐의 지금 행복해지는 연습 중에서 미래는 현재의 인연에 의해 변화하는 것이라는 글을 함께 생각해 봅니다. 자신의 미래를 생각하면 너무 막연해서 불안하고 도통 밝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아서 맥이 빠지는 분들 주변에서 많이 봅니다. 노력하면 성공한다. 또 꿈은 이루어진다. 간절히 바라면 우주가 도와준다. 이런 말에 기대나 희망을 품고 열심히 노력을 해보긴 하지만 사실 이렇다 할 성과가 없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문득 이런 말은 극소수의 성공한 사람, 또 극소수의 꿈을 이룬 사람, 어쩌다 운 좋게 꿈을 실현한 사람들의 결과에 지나지 않을까? 이런 의심이 들기도 하죠. 그래서 오늘은 불교에서 말하는 과거, 현재, 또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가 주변에서 보고 있는 모든 사물들, 그것들은 연, 즉 결과를 낳게 하는 작용의 집합체입니다. 자, 예를 들면 현재 자신의 모습, 그것은 과거에 난자와 정자가 만나서 수정에 성공한 덕분에 세상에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학교에도 다니고 공부도 하고 또 놀기도 하고 어느 날 꿈을 갖게 되었고 그 꿈이 때로는 바뀌기도 하고 배신당하기도 또 배신하기도 어느 날인가는 또 칭찬도 받고 격려도 받으면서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수많은 인연의 집합체가 바로 현재의 나죠. 시간의 경과를 포함한 이런 수많은 인연은 계속해서 늘어납니다. 설령 줄어든다고 해도 감소했다라는 인연만 따라올 뿐입니다. 나라는 인간은 늘 같은 상태를 유지할 수는 없는데요. 이걸 불교에서는 제행무상이라고 말합니다. 미래는 글자 그대로 아직 오지 않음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그리고 또 앞으로 어떤 인연이 자신에게 또 사회에, 우주에 더해질지도 모를 일입니다. 내년이면 나이를 또 한 살 더 먹게 되고요. 시험 결과는 한 달 뒤에 나오는 것과 같이 예측 가능한 일들도 있지만 한 살 나이를 먹는 데 따른 인연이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또 시험 결과에 따른 인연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지 아직 오지 않은 미래의 일이기 때문에 기대는 할 수 있지만 실제로 그게 어떻게 영향을 미칠지는 아무도 예상할 수가 없습니다.
불확실한 것은 이미 지난 과거의 사실뿐인데도 이 사실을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앞으로의 인연에 의해서 변화하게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과거에 읽은 책을 어느 날 다시 읽어보니까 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인상을 받은 적 있지 않습니까? 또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지금 이 순간, 현재야말로 다양한 인연이 모여 있다는 겁니다. 밝은 미래를 기대한다면 그 재료가 될 수 있는 인연을 지금부터 차곡차곡 모아두셔야 합니다. 또 미래를 생각하면 맥이 빠진다, 이런 생각마저도 마음을 분발시킬 수 있는 인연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타마와 함께 하셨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